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iOS 15 개발자 베타가 시작한 지도 거의 두 달이 다 돼가고 있죠. 저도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 12 프로에 개발자 베타를 올려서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iOS 15를 사용하면서 좋았던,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기능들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보죠. 첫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프라이버시, 바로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기능들인데요. 애플은 iOS 14 버전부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했었죠. 어떤 앱에서 내 폰의 카메라나 위치 정보를 사용하는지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배지를 추가했고, 14.5 버전부터는 모든 앱에 팝업을 띄워서 앱의 추적 금지를 요청할지 혹은 허용할지를 사용자가 주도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을 도입했습니다. 사실 이런 팝업을 하나 띄우는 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그런데 실제 개인정보를 보호함에 있어서는 사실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을 보면 여러분의 학력, 나이, 살고 있는 위치뿐만 아니라 검색 기록이나 전화번호, 구입 내역, 사진 정보, 심지어 건강에 관련된 이런 민감한 정보까지 수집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얘네는 왜 이런 민감한 데이터까지 함께 수집을 하는 걸까 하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누적되는 데이터들이 광고, 즉 돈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데이터는 크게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 훨씬 가치 있는 정보로 가공되는데요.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무엇을 했는지, 요게 첫 번째 단계고요. 두 번째는 사용자가 현재 혹은 최근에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는지, 뭐 검색 기록 같은 걸 들여다보면 알겠죠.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를 모아 모아서 가공한 마지막 단계는 앞으로 이 사람이 어떤 서비스나 제품을 사거나 이용할지를 예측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30대 직장인 남성이 나이키 운동화나 아디다스 신발을 뭐 점심시간을 활용해서 검색을 해봤다. 그러면 직장인이 온라인 쇼핑을 가장 많이 하는 시간대인 점심시간이나 퇴근 시간에 맞춰서 알림을 보내고 피드를 읽는 중간에 광고를 띄우는 거죠. 결론적으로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전송된 우리의 개인정보는 사용자 맞춤 광고를 위한 또 하나의 상품으로 가공되는 거예요. 뭐 예시는 페이스북으로 들었지만 많은 앱들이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사용자 맞춤 광고를 뿌리는데요. 문제는 사용자가 눈치채지 못하게 교묘한 방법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가치 있는 개별 사용자의 데이터가 거래되거나 또 해킹을 당했을 때 나의 모든 민감 정보가 함께 유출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애플은 이번 iOS 15에서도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기능을 더욱 강화했는데요. 일단 설정에 있는 개인정보 보호에 들어가서 맨 밑으로 내려주면 앱 사용정보 기록 메뉴가 새로 생긴 걸 알 수 있어요. 이 항목을 활성화하면 내 위치나 마이크, 웹사이트 방문 기록을 추적한 앱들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활성화하고 사용한 지 벌써 한 달이 넘어갔는데 베타 버전이라 그런지 iOS 15 소개 영상처럼 상세한 리포트가 아직 뜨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각각의 앱들이 개인정보를 얼만큼 사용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은 꽤 괜찮아 보이죠. 또 iCloud 플러스를 구독하면 비공개 릴레이와 나의 이메일 가리기라는 기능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공개 릴레이는 사용자의 IP 주소를 가리면서 웹사이트나 tracker가 여러분들의 위치 정보나 브라우징 기록 같은 개인정보 트래킹을 막아주는데요. 처음 사용했을 때는 사파리가 묘하게 버벅이는 느낌이었는데 베타가 거듭되면서 속도는 처음보다 많이 개선이 돼서요. 현재는 뭐 딱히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나의 이메일 가리기를 활용하면 특정 사이트에서 회원가입을 할 때 가상의 이메일을 생성할 수 있는데요. 생성된 주소로 이메일을 수신하고 답장도 할 수 있지만 메일을 보내는 쪽은 내가 평소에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를 모르게 만드는 기능입니다. 우리가 뭐 어떤 사이트 회원가입했다가 스팸 폭탄 맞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까리까리한 사이트를 가입할 때 활용하고 뭔가 이상한 낌새가 느껴질 때 쉽게 폐기하는 용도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좋았던 기능은 iOS 15에서 새롭게 추가된 집중 모드예요. 컨트롤 센터에서 집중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상황에 따른 집중 모드를 켜고 끌 수 있는데요. 상황별로 중요한 알림만 선택해서 수신하기 때문에 집중을 방해하는 알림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만들어져 있는 모드뿐만 아니라 밑에 있는 새로운 집중 모드를 눌러서 취향에 맞춘 집중 모드를 여러분이 직접 커스텀할 수도 있어요. 저는 넷플릭스를 볼 때 쓰잘데기 없는 알림을 확인하는 게 싫으니까 넷플이라고 하고 색상과 아이콘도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다음을 눌러서 알림을 허용할 사람을 추가하고 마찬가지로 알림을 허용해 줄 앱도 골라주면 됩니다. 만들기도 참 쉽죠. 또 사용자 설정 페이지를 활성화하면 해당 모드에서 보여질 홈화면만 따로 설정해 줄 수도 있어서 해당 모드에서 정말 필요한 앱이나 위젯들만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용자별로 정말 다양한 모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생산성과 함께 활용성도 굉장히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또 iOS 15에서는 제스처의 활용도도 더 좋아졌는데요. 어떤 사진을 공유하고 싶을 때 기존에는 해당 사진을 선택하고 공유 버튼을 눌러서 보내거나 아니면 해당 앱에 들어가서 추가하는 방식으로 했었잖아요. 하지만 iOS 15부터는 drag and drop 방식으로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보내고 싶은 사진을 선택하고 드래그한 다음에 다른 앱에 들어가서 놓아주기만 하면 바로 공유가 되는데요. 사진뿐만 아니라 보내고 싶은 파일을 선택해서 drag and drop으로 메일에 첨부할 수도 있고 공유하고 싶은 웹페이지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아주면 바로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을 하면서 원하는 이미지를 메모장에 붙여넣거나 마음에 드는 문구를 정리할 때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아이폰이 멀티태스킹만 지원했어도 정말 대박일 것 같은 기능인데 내년에 다시 한번 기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발표 당시에 많은 분들이 오, 요건 좀 괜찮다라고 했던 라이브 텍스트입니다. 메모 앱에서 커서를 터치하면 붙여넣기 옆에 새로운 아이콘이 생긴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아이콘을 누르면 카메라가 열리면서 대상에 적혀있는 텍스트를 바로바로 추출해서 삽입할 수 있어요. 텍스트를 인식하는 속도도 빠르고 폰트의 종류나 텍스트 사이즈에 상관없이 정확도도 정말 좋았습니다. 또 메모 앱뿐만 아니라 사진 앱에서도 추출하고 싶은 텍스트를 두 번 탭하기만 하면 해당 텍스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텍스트를 뽑아서 복사를 하거나 웹에서 검색을 해볼 수도 있고 번역까지 바로바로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한국어가 지원되지 않는다는 점이겠죠. 추후에 한국어가 지원이 될지 안 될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일단은 기대를 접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하지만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는 꾹 눌러서 바로 전화를 걸거나 메시지를 보내거나 또 메일을 보낼 수도 있으니까요. 한국어가 지원되지 않더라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을 것 같습니다. iOS 15를 사용해 보면서 큼직큼직하게는 요 네 가지 기능이 저는 가장 눈에 띄었어요. 하지만 이외에도 사파리는 주소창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한 손 조작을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변경됐고요. 별도의 탭 그룹을 만들어서 늘부러져 있는 창을 카테고리별로 정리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또 날씨 앱은 쌈박해진 디자인과 함께 이전보다 훨씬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는 굳이 서드 파티 앱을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iOS 15는 뭔가 이렇게 확 갈아엎은 느낌은 없는데 확실히 사용자 중심으로 개선된 부분은 많이 엿볼 수 있는 것 같죠. 뭐 어찌됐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은 iOS 15의 새로운 기능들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